예술 흥하디 흔한 밥그릇이라도 티끌 하나 없이 아름답다면, 화장실에 붙은 누구의 손글씨 한 소품 뺨치게 수려하다면 우린 입을 모아 말하지, 야, 예술이다. 바로 그런 것, 진지하고 고상하고 심각한 것 말고 바로 그런 것, 누구나 감탄할 만한 공연 한번 펼쳐봐. 신선하고 짜릿하고 예술적인 뭔가 한번 펼쳐봐. 어차피 내가 다 고치겠지만 기왕이면 다다익선이라고 한국을 빛낸 위인들 이런 건 어떻습니까? 영웅 이야기는 사람들이 다 좋아하니까요. 백 명의 위인 어떻습니까?
백 명씩이나요?
다 할 수 있습니다. 예술 그거 뭐. <laughs> 별 내용 없는 노래를 하다가도 우후, 눈물 한 방울을 흘려준다면, 아무 감흥 없는 발연기라도 조각상 뺨치게 잘생겼다면 우리 입을 모아 말하지요, 예술이다. 바로 그런 것, 멋진 것만 보기 좋고 듣기 좋게 모아 예술은 그런 것, 누구라도 박수치는 공연 한번 펼쳐봐. 이 세상에 다시 없을 그레이트 뭔가 한번 펼쳐봐. 어차피 내가 다 고치겠지만 예술적으로.
예? 아니, 고치실 거면서 무슨.
쉬운 일은 아니겠지. 국가를 위한 일, 빛나는 명예가 기다려.
예술적으로 그래 별거 아닐 거야.
해보지 않고선 모르지. 어쩌면 별거 아닐 거야.
우리가 힘을 합치면
아니 그냥 나를 믿는다면 그래 해보자 예술적으로. 바로 그런 것, 바쁨다고 지루하고 심심한 것 말고 바로 그런 것, 누구나 예술이라 할 공연 한번 펼쳐봐.
단 한 번도 본 적 없는 끝내주는 공연, 못할 게 없지 않을까 그런 공연.
한번 펼쳐봐. 어차피 내가 다 고치겠지만 나를 믿어봐.
함께 한다면
세상을 바꿀 예술을 펼쳐.
별건 아닐 거야. 못할 것도 없지.
자네 그냥 따라와.
지금껏 했잖아.
못할 게 없지. 예술적으로.